안녕하십니까. 이비인후과 전문의 배성호 원장입니다. 어, 저희한테 오셔서 물어보는 게 소비자들은 그게 많죠. 환자분들은 어, 편도술 여기서 많이 합니까? 그 당연한 질문입니다. 어떤 수준이 간에 뭐 라식 수술이 됐건 허리 수술이 됐건 어디건 됐건 환자분 입장에서는 이 병원이 이걸 많이 해서 노하우가 축적되어 있느냐, 이걸 되게 궁금해하는 게 맞는데, 저희가 편도술을 아마 전국에서 정확한 통계는 모르겠지만 굉장한 최상위권으로 많이 하는 병원일 겁니다. 그 이유를 잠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편도술을 하려는 병원은 결국 대학병원 아니면 개인병원이에요. 저희는 개인병원이죠. 자, 대학병원을 보게 되면 대학병원은 편도술을 다 합니다. 문제는 대학병원이 요즘 근 몇 년 동안 편도술을 잘 안 하려고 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지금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대학병원의, 나라에서 원하는 대학병원의 위상은 중증 환자입니다. 중증 환자라고 하면은 정말 심각한 환자, 암 환자, 그 중증 아주 심각한 병이 있는 사람. 근데 아직 편도술은 굉장히 경증 질환에 속해요. 그러니까 어느 이비인후과에서나 다 할 줄 아는 수술 중에 하나가 편도술이에요. 그러니까 대학병원에서는 편도술을 점점 점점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런 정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개인병원 넘어오게 되면 어떠냐? 개인 의원들은 하는 데가 저는 거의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편도술 하려면 기본 시설이 필요합니다. 기본 시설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전신마취 능력입니다. 전신마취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허가를 받은 수술실, 그 다음에 전신마취 기계, 마취과 전담 마취과 의사가 필요하고, 플러스 당연히 이비인후과 의사, 간호사, 마취 전담 간호사 다 있어야 되고요. 플러스 중요한 시설이 입원 시설이 필요합니다. 편도술은 코술과 달리 당일날 퇴원하는 게 거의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날 피날 수 있는 상황이 항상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일 박은 해야 되고, 일 박을 입원한다는 얘기는 그 병원이 야간 병동, 즉 밤에도 낮에도 계속 있는 병동이 운영돼야 되는데, 이런 시설을 갖고 있는 의원급은 굉장히 드물고요. 병원급도 솔직히 이비인후과는 몇 군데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의 문제가 있습니다. 의사들이, 이비인후과 의사들이 편도술을 하는 걸 꺼려합니다. 이유가 뭐냐면요, 다른 수술에 비해서 어, 응급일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응급이 발생하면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병원에. 근데 나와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대학 때, 전공의 때 배웠던 생각에, 아우 이거 귀찮어, 새벽에 내가, 내가 뭐 먹고 살만한데 나오기 싫어. 그래서 굉장히 꺼려해서요, 각 병원들, 그나마 규모가 있는 병원들에서도 편도술을 그 의사들이 잘 안 하려고 합니다. 근데 저희는 그걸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 세팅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각 원장님들이 편도술에 대해서 굉장히 호의적이에요. 어, 그렇게 된 이유가 뭐냐면 막상 그, 그 대학병원에서 레지던트 때 했던 편도랑 저희는 전문의가 전문적으로 그것만 계속 파면서 했을 때 출혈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밤에 불려 나올 일도 별로 없고요. 밤에 혹시라도 나오게 되면 세팅이 다 돼 있어요. 밤에 야간 팀들이 다 준비하고 필요한 거 있으면 바로바로 처치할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들이 이 편도술에 대한 부담이, 수술 후에 부담이 별로 없는 걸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계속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 오시면 어느 원장님을 만나도 편도술에 대해서 아, 표정을 막 찡그려, 아, 나 이거 하기 싫은데, 이런 걸 만날 수가 없을 거예요. 물론 어, 마지막 설명드리면 저는 코만 해서 편도는 저는 안 하고 있습니다. 그건 좀 양해 바라고요. 저를 제외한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편도술을 아주 반갑게 열심히 해주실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